자, 카메라 리액션 됐고, 네, 형 이번에 진짜 갑니다. 화이팅! 아, 아까는 말이야 카메라가 꺼지는 바람에 셀카를 못 찍었습니다. 아주. 한번 제대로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아까 형 쇼하고 있었어, 형님. <laughs> 우리끼리. <laughs> 아까 이거는 찍은 것 같은데.
세 명 다 쌍거리인데.
아, 아니 그거는 찍었는데 아까 여기서 큰 카메라로 찍을 때 못 찍었어. 그거 찍으려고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선장님 좋은 포인트로 한번 이동해 주십시오. 한번 제대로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거는 데는 자신 있습니다. 제임스 금이지 어떻게든 해놓겠습니다. 자, 기대하시라. 개봉이 박두가 됩니다. 박두가 개봉이 되면 개봉박두. 자, 혼자 잘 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우럭에 안주가 많습니다. 자, 미꾸라지 안주에 쭈꾸미 안주에, 아유, 아, 저기 씹을 것도 좋습니다. 아주 씹을 거, 예? 웜 씹을 거. 아, 이제 젤리. 아, 또 우럭이 또 젤리를 좋아하더라고. 빨간 거를 아주. <laughs> 야, 메뉴가 다양해야 문다니까. 야, 이거, 야, 오징어만 맨날 주면 안 돼요. 밥도 주고 국도 주고 뭐, 이? 김치도 주고 해야지. 잘 봐. 무는 거 어떻게 무나. 제대로 보라고. 아자자자. 우럭님 감사합니다. 먹어주세요. 야, 자, 정말 기대됩니다. 저 떨고 있습니다. 떨고 있어. 오오오. 정확하게 들어가려고 선장님이 아주 운전을 잘하고 있습니다. 삑! 느시오! 아주 팽팽하게 줄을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잡아줘야 팽팽하게 쭉 내려가는 거죠. 아, 요건 받침대입니다. 받침대. 이렇게 해서 딱 걸쳐 놓으면은 아주 편합니다. 두 손으로 놔도 되고 받침대. 오, 땅에 닿습니다. 선장님 몇 미터 올릴까요?
자, 한 바퀴 정도 가가지고.
아, 한 바퀴를 감아주겠습니다. 자, 땅에서 땅 다 확인했습니다. 자, 느낌 오면 얘기해 주십시오. 느낌 오면 저도 긴장해야 되니까.
아, 이게 또 카메라가 아까 꺼져갖고 확인부터 <laughs> 일단은 감나상만 확인하겠습니다. 어? 아이, 아니 뭐 갈라니까 느낌이 옵니다. 어유, 가만 있어봐. 이게 몇 마리야? 아, 좀 미치겠네. 야, 쓰리거리 한 것 같아. 가만 있어봐요. 카메라 좌측이나 보고. 오, 녹화 오케이. 형님도 걸었지, 형. 오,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거기 두 마리 맞아. 이야, 미치겠습니다. 제임스 하나 제대로 걸었습니다. 야, 뒤로 안 간 거, 형. 오, 씨, 미치겠어. 제대로 걸었어, 제대로. 형님, 그거 좀 줘보시오. 아유, 그거 형, 그거를 형님 찍으라니까.
어떻게 찍는 건데?
아니, 가만히 있어보자. 아, 두 마리인 것 같아, 형님. 동영상.
자, 잠깐.
어! 아이, 한 마리 떨어졌잖아요, 형. 아이. 아, 나는 쓰리거리, 쓰리거리! 쓰리거리다! 이야! 야, 일로 와, 일로 와. 야! 젤리도 먹고, 쭈꾸미도 먹고, 미꾸리 다 물었습니다. 아자. 이야! 제임스 해냈다! <laughs> 야, 종건아 부럽지? 아, 드디어 해냈습니다. 아, 메뉴가 좋아야 문다니까, 우럭이. 아, 참나. 젤리 먹고, 쭈꾸미 먹고, 미꾸라지 먹었습니다.
야.
아, 이 정도는 돼야지. 아, 제임스인데 그래도. 아, 어우, 손맛 죽였습니다, 아주. 아, 죽였습니다, 아주. 아하.
자, 이동할게요.
야, 여기 끝났답니다. 나만 잡으면 돼. 어, 꺼야지, 그거. 녹화도 안 눌렀네, 형. 아,
다시.
아이, 끝났어, 형. 저기 찍었어요. 아. 야.
이 녹화를 안 눌렀잖아.
그러니까 형 헛거한 거야. 녹화를 눌래. <laughs> 아이, 그래도 나는 세 마리 잡았어. 아이. 쭈꾸미. 부럽지, 형? 부러우면 지는 거야, 무조건. 아이씨. 이 정도는 돼야지. 내가 세 마리 건닥 했잖아.
대단한데?
어, 형, 나 원래 대단해.
확실히.
그럼 노하우가 있네, 형. 아. 그럼, 부럽지? 부럽지? 야, 미꾸라지 안 놓는다, 얘. 배고픈 맹인데? 야!
나도 미꾸라지.
껴보여, 껴봐. 어! 아이, 한 마리 떨어졌잖아요.
아, 한 마리 떨어졌다.
아이.
에휴.
아, 나는 쓰리거리, 쓰리거리! 쓰리거리다!
와!
이야!
아,
야, 일로 와, 일로 와. 야! 젤리도 먹고, 쭈꾸미도 먹고, 미꾸리 다 물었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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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하나 더 올려야지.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올리세요.
아자. 예!
제임스 해냈다! <laughs> 야, 종건아 부럽지?
하나가 떨어졌습니다. 하나가.
아, 아, 메뉴가 좋아야 한다니까.
안타깝게도 하나가 쌍거리였었는데.
아, 참나. 젤리 먹고, 쭈꾸미 먹고, 미꾸라지 먹었습니다. 아, 이 정도는 돼야지.
야.
아, 제임스인데 그래도. 아, 어우, 손맛 죽였습니다, 아주. 아, 죽였습니다. 아주.